편리함의 극치 스트림덱 아이템 전문 스트리머가 인정한 필수 아이템. 영상 편집을 할 때마다 복잡한 단축키와 반복되는 작업들 때문에 지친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경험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께 몬스타덱 스트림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영상 편집에서 필수적인 단축키들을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매크로 키보드입니다. 효율성을 높이고 피로를 줄여주는 매우 혁신적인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입니다. 단축키에 맞는 사진이 함께 표시되어 있어 더욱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물리 버튼과 노브 덕분에 빠른 작업도 가능합니다. 또한 유튜버인 딸에게 선물한 한 고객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작동도 훌륭하다고 극찬했습니다. 귀찮고 반복되는 작업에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몬스타덱 스트림덱으로 여러분의 편집 환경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보세요. 여러 기능을 동시에 다루느라 머리가 복잡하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엘가토 스트림덱 MK2 원터치 제어 인터페이스로 그 복잡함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다양한 기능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LCD 버튼을 통해 한눈에 필요한 기능을 파악하고 원터치로 작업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사용자분들께서는 15개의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LCD 버튼 덕분에 다양한 단축키와 앱 이동이 매우 편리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프로그래머들에게는 엑스코드나 VSC 같은 프로그램 전환이 간단해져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맥 OS에서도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또한 이 제품은 실용성뿐 아니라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진 만족스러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엘가토 스트림덱 MK2와 함께 작업의 새로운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스트리밍 환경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제품, 엘가토 스트림덱 플러스 8버튼 다이얼 LCD 컨트롤러를 소개합니다. 스트리밍 중 다양한 설정을 조정하는 것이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이 제품은 그런 번거로움을 단숨에 해결해드립니다. 8개의 버튼과 직관적인 다이얼 LCD 컨트롤러가 탑재되어 있어 복잡한 설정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디바이스는 음량 조절과 타임라인 스크럽을 정밀하게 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게임 플레이 중에도 배경음악 볼륨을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콘텐츠를 더욱 쉽게 관리하고 싶다면 엘가토 스트림덱 플러스를 직접 체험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방송 퀄리티를 한 차원 높여줄 강력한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